안녕하세요, Ndolson입니다. 지금 저는 컴퓨텍스에 와 있는데요. 지금 gigabyte 부스에 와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좀 특이한 제품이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보니까 padbook이라고 지금 되어 있고요. 또 S1185 모델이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요. 보니까 여기 보면 이렇게 마우스를 이렇게 조작할 수 있는 부분이 우측에 지금 있고요. 예, finger를 이렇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편에 보면 left 버튼, right 버튼 해가지고 마우스를 누를 수 있게끔 지금 되어 있습니다. 이게 사용하다 보면 터치지만은 마우스 포커스가 조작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일 것 같은데 이게 태블릿입니다. 보시면 이게 분리가 키보드랑 분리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후면에 보시면 이렇게 거치가 가능하게끔 이렇게 거치가 가능하게 이렇게 커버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거치도 가능하고 밑에 있는 키보드를 이용해서 타이핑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네, 간단하게 이렇게 제품을 좀 보다 보니까 태블릿 중에서 그렇게 특색 있는 부분이 없는데 이런 부분은 약간 특색 있게 좀 특징적으로 만들어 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우스 조작도 하고 이렇게 버튼을 눌러면서 이렇게 사용할 때, 태블릿만 사용할 때는 좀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은 제품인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